어, 논란의 여지가 있죠. 논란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과연 커피가 어디까지 가는 게 맞냐에 대한 얘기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커피에서도 이 영역이 확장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프로세싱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논의될 필요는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런 커피에 대해서, 어, 장르를 따로 구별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요즘에 좀 드는 부분이기는 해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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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는 안 잡히나? 아, 슈트요. 예, 오늘 결혼식장 갔다 와서, 예, 복장이 이렇습니다. 예. 저희 직원이 오늘 결혼을 해서 그 결혼식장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공식적인 행사가 있을 때 빼고는 슈트를 입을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제 로즈데이였어요. 그래서 어, 내가 잘못했네. 어, 여친님의 심기를 위해서 그런 거 챙겼어야 되는데 어제가 로즈데이였다고요? 아, 큰일 났네. <laughs> 이래서는 안 되는데, 예, 다들 그냥 그런 거 좀 잘 챙기시고요. 저도 잘 챙겨야 되는데, 어, 어쩌지? <laughs> 아, <laughs> 큰일 났네. 음, 일단 그 좀 더우니까 윗도리는 벗고 할게요. 아, 그러게요. 꿈내옴님, 제가 그렇습니다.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갑자기 땀이 나네요. <laughs> 어우, 씨, 식은땀이 입어달라뇨. 아, 더워, 더워. 지금 소리 울리는 것 때문에 에어컨을 방금 껐거든요. 그러니까 에어컨 끄니까 더워서, 음, 일단 벗고 할게요. 네. 어쨌든 오늘은 그 결혼식 갔다 오는 바람에 어, 복장이 평소에 익숙하지 않은 이런 복장을 하고 있는 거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간만에 이제 와이셔츠 입고 그러니까 답답하네요. 네. 음. 어쨌든 오늘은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예, 어, 하료 스위치 가지고 좀 가지고 놀고, 그 다음에 커피 내려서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좀 잡담 좀 하다가 끝내는 것 목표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기포트에 물 좀 끓여 놓을게요.
물 끓여놓고 이제 물 끓으면 이제 커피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음, 겸사겸사 음, 이번 주에 볶았던 이제 바카나스 시나몬, 어, 얘를 이제 오늘의 커피로 선정을 해서 오늘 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논란의 여지가 있죠. 논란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과연 커피가 어디까지 가는 게 맞냐에 대한 얘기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콜롬비아 우일라 쪽에 있는 농장의 커피예요. 음, 그리고 품종이 핑크버번인데 아나에로빅을 했는데 아나에로빅 프로세싱을 할 때 거기에 이제 시나몬, 말린 시나몬을 하고 이제 타르타르산, 예, 타르타르산을 같이 넣어서 어, 뭐 사십팔 시간 동안 무산소 발효를 한 다음에 이제 그 건조대에서 건조한 그런 커피라고 하는데요. 어, 실질적으로 이런 가향이라, 가향이라고 해야 되나? 첨가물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있는 커피에 대해서 어, 과연 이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커피를 가공을 할 때 커피 외에 부산물이 들어간 이런 커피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이 되게 어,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특히나 최근에 이런 것들이 많이 시도가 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예, 예전에 어디였지? 음, 엘파라이소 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첨가물을 넣냐 안 넣냐 이런 논란도 사실 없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일단 농장 쪽에서 말을 하기로는 첨가물을 안 넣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첨가물을 안 넣은 상태에서 그런 게 나왔다라고 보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아예 대놓고 놓은 거죠. 음, 그래서 처음에 프로세싱을 할 때, 어, 그 통 안에 같이 말린 시나몬을 넣고 프로세싱을 한 건데, 얘가 시리즈가 시나몬하고 민트를 넣어서 한 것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렌지 말린 껍질을 넣어서 프로세싱을 한 애도 있었는데, 저희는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고 개인적으로 이제 시나몬 얘가 가장 품질이 괜찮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얘를 구매를 하긴 했어요. 어, 그런데 뭐 솔직히 저는 요즘 들어서 이런 커피에 대해서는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어, 이 커피 같은 경우는 시나몬 향이 아주 진하게 남아있긴 해요. 예.
이제 커피에서도 이 영역이 확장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프로세싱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논의될 필요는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런 커피에 대해서 어, 장르를 따로 구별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요즘에 좀 드는 부분이기는 해요. 이게 좋냐 나쁘냐 이런 부분보다는 이제 커피에서의 새로운 영역으로 넘어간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사실 예전에도 한 제가 커피 시작했을 때 한 십 년 전에 위스키 배럴 커피라는 게 미국 쪽에서 잠깐 나왔었거든요. 그 위스키 오크통의 향을 생두에 입혀서 판매를 하는 이런 생두들이 있었는데, 그런 커피가 최근에 와서 다시 어, 중국이라든지 뭐 유럽, 미국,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지난번에 뎀셀브즈에서 이제 오크통 숙성을 통해서 그런 커피를 만들어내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그게 소비자 입장에서 맛있으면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저는 부정하지는 않고 있고요. 그리고 어, 사실 더 예전으로 넘어가자면 커피에서도 가향커피라는 영역이 분명히 있어요. Flavored 커피라고 하죠. 그런 때 이제 가향커피 같은 경우는 이제 flavored 커피라고 해서 원두를 볶고 나서 이제 쿨링을 할 때 향을 입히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커피의 향을 입히는 방법인데, 한 뭐 이십 년 전인가? 그때는 이제 헤이즐넛 커피라고 해서 이제 헤이즐넛 향이 입혀진 그런 커피를 이제 진짜 보리차처럼 연하게 내려서 마시는 게 유행이었던 시기도 분명히 있어요. 어, 그런 이제 산업이 변해가면서 어, 커피 품질이 올라가면서 굳이 가향 커피를 먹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이 얘기가 되면서 최근에는 그 가향 커피 쪽 시장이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작아진 부분이 있는데, 어, 예전에도 그렇지만 어, 가향 커피가 나쁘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어, 대부분의 가향 커피 같은 경우는 그냥 먹기에 힘든 생두 가지고 이제 가향 커피를 만들었기 때문에 가향 커피가 품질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티모시나 이런 데서는 그래도 괜찮은 생두를 가지고 가향 커피를 만들고 있는 업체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먹어보면 좋은 커피를 가지고 가향을 한 커피하고 진짜 좋지 않은 품질의 커피를 가지고 가향을 한 거하고 먹어보면 품질 차이가 꽤 많이 나요. 어, 그래서 요즘에 이런 프로세싱이나 이런 것들이 새롭게 시도가 되면서 가향커피에 대해서도 앞으로 좀 새로운 접근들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만 된다고 하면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에요. 만약에 이게 그 누군가를 치팅? 어, 거짓말을 해서 속이기 위해서 이런 프로세싱을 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지만, 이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가 돼 있고 그거에 대해서 선택권을 소비자에게 준다라고 했을 때는 어, 충분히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커피 시장 자체도 시장이 커지고 소비자의 그 선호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양해지면서 좀 더 명확하게 소비자가 좋아하는 커피를 만들어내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반증 중에 하나가 이런 커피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커피 순수주의자라고 할 만한 사람들 중에 이런 게 들어가면 과연 이거 이게 맞냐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하면 washed process에서 이제 물은 첨가물인가 아닌가, 그리고 최근에 이스트 프로세스라고 해서 이스트를 첨가를 해서 발효를 이제 발효의 방향성을 정한다든지 이런 것도 어 뭐 일정 부분에서 첨가물이 아니라고 얘기하기는 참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리고 뭐 커피체리 아나에로빅 같은 경우나 이럴 때 보면 이제 커피체리를 다른데 이제 같이 수확한 커피체리에 이제 과육을 좀 더 담아서 이제 어 하는 거, 이런 것들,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영역에 있는 게 이게 첨가냐 아니냐의 영역이 어, 어디까지냐에 대한 부분이 애매한 지점들이 분명히 있긴 있어요. 최근까지는 이제 커피에서 비롯된 애들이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걸 첨가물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경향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어, 얘 처음 컵 볼 때, 음, 사실 샘플 로스팅 하면서도, 아, 웃기더라고요. 아, 아, 되게 웃긴 맛이다. <laughs> 개인적인 소감은, 아, 되게 웃음이 나오는, 어, 되게 유쾌하게 마실 수 있었던 그런 느낌이어서, 어, 이게 뭔가 커피는 이래야 돼, 이렇지 않아야 돼, 이런 고정관념 없이 맛을 본다고 하면, 어, 되게 재밌게, 어, 즐겁게 마실 수 있는 커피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